영어 영숙어와 초등학습을 위한 유튜브 책들을 소개합니다. 다양한 영어 학습 자료를 총정리하여 효율적인 공부를 돕습니다. 5위입니다. 30일 만에 영숙어 정복. 반석출판사 토텝 영숙어 900으로 영어 실력을 탄탄하게 다져보세요. 10% 할인된 12,600원에 만나보세요. 영어 학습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슈웅, 이파라파냐무냐무 번외편 쿵프레스 세트. 이지은 작가의 멋진 작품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10% 할인된 5,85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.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이 전집, 놓치지 마세요. 3위입니다. 1학년 우리 아이 첫 책, 휘뚜루는 1학년 책 읽는 곰. 정가 11,000원에서 10% 할인된 9,900원에 만나요. 아이의 책 읽는 즐거움을 북돋아줄 완벽한 선택. 2위입니다. 필리핀어로 한국어를 배우는 즐거움. 개정판 필리핀어로 배우는 한국어 전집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10% 할인된 18,000원에 한국어 실력을 향상시킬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4학년을 위한 특별한 선물. 라이징 4학년 전집이 10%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김혜진, 이재문, 문이소, 이나영, 채은하 작가님의 멋진 작품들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지혜를 키워.